줄 알고 잠자코 있을 일 아니니까요.
이게 더 낫나? 이게 더 블링블링하다. <laughs> 빨간 리본은 없는데 이게 더 블링블링.
제가 용서받아야 할 일도 아니고요.
<laughs> 안녕 애들아, 애기들아. 다 손주 손녀 이제 보는 할머니니까 손주 손녀 대하듯이.
전에 자퇴했던 일, 비채훈 씨가 도망친 것만 같아서 후회된다고 했죠.
이건 너무 섹시한데.
이해해.
어, 이건 리본은 이건 진짜 내 거, 내 건데 이거 우리 옆집애가 사준 거예요.
근데 이제 어쩌겠어. 비채훈 씨 스스로 혼자 극복해야지.
남친. 남친이 하나 있는데 하, 노인네라 말도 막 못하죠.
네. 몹시 후회됩니다.
저 남장질을 하려고 그래.
근데 그보다 더 괴로운 건요.
돈질이 남장질이. 남자. 무슨 조선시대 무슨 저 대감님 댁에서 태어나.
대표님께서 저를 오해하고 계신 겁니다.
아, 골치 아파 죽겠어. 나는 현실을 초현실주의야. 그리고 우리가 먼저 온 친구들이 육십 초반인데 먼저 왔지.
채훈 씨 문제인데
나는 오십 지금 초반이잖아. 음, 팔 년 차이 나는데 십 년도 아니고
내가 무슨 상관이지?
그러게요.
팔 년 차이 나는데 보니까 아, 세대 차이가 나.
근데 정말 그렇습니다.
근데 정말 너무 이쁘다. 나 이러고 다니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어떻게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 얼굴은 막 알레르기 체질이야. 그리고 붙이는 것도 이것도 해봤는데 다 찢어 뜯었고 이것도 눈썹도 그리는 게 힘들고 입술은 몰라 이렇게 대충 바를 수도 있나. 아, 음. I love you. 나는 눈 뜨면 Thanks Father I love you. 내가 막 기적인 거야. 어머, 내가 눈을 떴어요. 하나님 주님 감사해요. I love you 쭉쭉. Thanks Father I love you 쭉쭉. 음, 음. 남자들은 착각을 해. 지를 좋아하는 줄 알아. 음. 주님 사랑해요. 아유, 그리고 이렇게 사는 거라 가만히 그죠? 이도 물고 빨고 뭐 사랑으로 막 하고 동물들도 막, 막 음, 이뻐하는가. <laughs> 너무 사랑하고 이뻐하고 막 그러고 살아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 내가 잘못된 건데 심보가 참 고약해. 내가 성질머리를 못. 나는 음, 회개하고 다시 참회개하고 다시 내가 어, 공사다 어, 리모델링을 다시 해야 되나. 그런 시간을 다시 가졌어요. 어, 마음을 곧게 막 이렇게 세상 따라갈 뻔 하다가 다시 다시 좋은 거를 나쁜 거를 잠깐 봤어. 근데 좋은 거를 보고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좋은 짓만 해야 돼. 나쁜 짓은
진짜 뭔가 억울한 게 있었던 걸까?
음, 근데 이게 막 마귀가 악한 마귀 사단이 오, 아주 강경한 뱀의 유혹이 있어요.
가요.
뱀들이 막 도망가는데 나는 사단이를 그냥 사단이를 알았고 이제 하나님 사랑도 알고 의식을 딱 저기 하면은 아, 네가 왔구나 사단아, 나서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어, 대적하라 그랬어요.
어, 진짜. 와, 이거는 내일 회의에서
잠잠하라. 나가 있어, get out. 찌그러져 있어.
언니!
사람 마음이 아니구나.
어디? 저기!
사람 마음은 이거였어.
너가 여긴 왜 왔어? 언니 걱정돼서.
마귀도 나를 사랑하나. <laughs> 다 누가 사랑 안 하는 다 이 악한 자도 지 새끼한테 좋은 거를 줄 줄 안다 그러거든. 그래서 얘네들 다 사랑할 줄 아는 거야. 똑같은 거야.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을까. 준이나는 저는 연기하는 사람 대단한 것 같아요. 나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난 정말 연기자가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 이 세상에 얼굴이 세상을 살면서 연기 한 판. 인생도 연기야. 내가 이렇게 정말 이쁜 아이로 다시 거듭나서 이쁜 짓만 하고 이제 정말 착하게 삽니다. 음, 나쁜 짓, 음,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 내가 나쁜 뒤로 가도 저 앞으로 동서남북 이제 좋은 일만 많이 하고 좋은 마음으로 나쁜 짓 안 하고 착한 아이로 잘 살게요. 오늘이 어짱 오늘이 마마야. <laughs> 아이들아, 엄마를 이쁘게 받아오. 할머니야. <laughs> 할머니니까 이제 할머니도 아, 할머니가 근데 오늘이 짱 킵니다. 이게 사람이 다 자기 할 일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너희들은 못 돌보는 거야. 같이 못 놀아주고 이렇게 어머니는 어, 키 오늘 짱 키, 키 오늘 밤 또 하겠네. 주말 드라마 오 장강불락 재밌어요. 내가 좋아하는 신의 언니도 나오고 이나 언니도 나오고 또 누구 나오고 웃기는 거 아주머니 나오고 다 잘생긴 저 뭐지?